아, 여러분 이게 일 편에서 끝났죠. 너무 어, 아무 예고도 없이 끝나버렸는데 죄송해요. 제가 좀 잘못해가지고. 일단 이렇게 여의도 공원에 도착을 했는데 도착한 거 맞죠? 맞죠? 네, 맞는데 지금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 거니까 어, 네, 일단 그 물 있는 데로 좀 가도록 할게요. 지금 여기 물이 있는데 안 보이니까 그냥 패스할게요. 여러분들 지금 여기 여기 지금 그 마포대교 있죠? 마포대교 밑까지 빨리 가는 길이 여기 입구에 있어요. 입구에 입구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편하게 이 입구에서 대충 오른쪽으로 빠지시면 이렇게 지름길이 있습니다. 사람도 별로 없고 좋긴 한데, 아, 왜 저기 아까 물 있는데 사람이 없는지 이제 알겠네요. 어, 여기 사람이 많은데 뭐 어쩔 수 없죠? 신나게 놀고 잠시 보, 이따 보는 수밖에 없죠. 여러분 여기가 그 코너인데 아, 사람이 많아서 여기 찍기는 틀리긴 했는데.
어?
자, 이제 이 코스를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! 여러분들 저 위에 마포대교 있습니다. 오, 뭐 신기한 게 많긴 하네요. 여러분 지금 여기도 물이 있거든요. 한번 발 좀 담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이구 뭐야. 오, 저, 저. 이거 그냥 한강의 온순한 물이기 때문에 엄청 차가워요. 어, 차가워. 어, 차가우니까 좀 나가도록 할게요. 저희 뭐 콘서트 하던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지금 큰일 났어요. 뮤지컬이 시작을 안 해가지고 아, 그냥 안 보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 시간이 얼마 없기 때문에 그냥 돌아가도록 할게요. 여러분, 이거 한, 이게 그대로 한강 물이라고 했잖아요. 생각보다 좋네요. 신발을 지금 신었는데 그냥 벗겠습니다. 아, 여러분 지금 신발을 벗었는데 뭐 신발이 지금 떠내려가고 있어서 빨리 다시 주, 주도록 하겠습니다. 씁니다. 한쪽 놓고, 어, 어디가, 어, 됐습니다. 이제 이거만 주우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신발을 다시 꼈습니다. 여러분, 지금 여덟 시 십일 분입니다. 근데 누구한테 메시지가 왔는데요. 잠시만요. 네, 이렇게 방어한테 연락이 왔네요. 보호자가 없어서 이, 여기 원래 같이 오려고 했는데 못 왔습니다. 근데 야는 왜 보낸 거죠? 오, 암튼 여러분, 지금 집에 가려고 어, 여기 왔는데요. 어, 카메라가 아니라서 그렇지 실물로 보면 진짜 예쁩니다. 암튼 근데 집까지 그냥 가는 건 심심하니까 어, 삼 탄을 계속 하도록 할게요. 그러면은 순간이동 삼 탄!